안녕하세요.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요. 조금 편안하게 말씀드려도 될까요? 지금 새벽 이제 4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요. 조금 피곤하지만 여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 상담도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메일도 많이 받고, 카톡도 많이 받고, 그리고 문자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일산의 신의한수학원 같은 경우에는 학원 모바일 폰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제가 좀 가지고 있고, 그리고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상담 매니저분이 컴퓨터를 키면서 로그인을 하고, 그리고 그것으로 이제 답변을 해드리고 있어요. 일반 문자라던가, 그리고 이제 전화 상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직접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그 모바일 폰은 또 블로그에 또 공개가 되어 있는 번호이기도 하고 해서 정말 많은 문자가 옵니다. 예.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대본을 가지고서 하는 경우가 없어요. 저는요. 대부분 약간 즉흥적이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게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하면서도 좀 이렇게 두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하위권 학생에 대해서 상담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고등학교 하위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제 생각에는 하위권이라고 하면 3, 40점대, 4, 50점대 이런 친구들을 이제 하위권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하위권 학생이 왜 하위권이냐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공부를 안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위권이에요. 우리 아이는 공부 열심히 하는데요. 그런데도 하위권인데요. 아니요, 공부를 안 하기 때문입니다. 옆에서 보면 너무 안쓰러워요. 그저께는 제가 많이 울었어요. 라고 하는 학부모님도 계세요. 우리 아이는 너무 성실해요. 근데 성적이 잘 안 나와요. 아니요, 공부를 안 해서라고요. 이걸 먼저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서 관점을 좀 다르게 해석을 좀 해드릴게요.
우선은 그렇다면 그 공부를 안 하는 것이 과연 아이의 잘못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좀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이의 잘못도 있어요. 분명히 있는데 현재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중학교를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로 올라갔을 때 아이가 가장 체감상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죠? 학교 활동이 너무 많아졌다라는 거죠. 그놈의 동아리 활동까지 다 신경을 써야 돼요. 세특도 신경을 써야 돼요. 저 때만 하더라도 그런 건 별로 신경을 쓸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애들이 되게 바빠요. 활동도 많죠. 해야 할 과제물도 많죠. 학원도 또 많이 다니죠. 그러니까 할 게 많다고요. 그래서 공부를 안 하는 게 맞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예. 공부를 하고 싶은데 못한다? 근데 하위권이라고? 이게 말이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이야기를 잘 들어보셨으면 합니다. 끝까지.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총 5일 동안에 학원을 4시간씩 다닌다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친구가 10시 정도에 끝나게 되면 집에 와가지고 씻고 부모님이랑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한 11시가 되겠죠. 11시에서 그 다음에 1시 정도에 잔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실상 이 친구가 실제 1시까지니까 최대 2시간을 공부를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오전부터 시작해서 밤까지 공부를 했었던 이제 그 공부들을 복습을 할 수 있느냐? 제 생각에는 다음날 숙제 때문에 바빠가지고 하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거기에다가 온전히 2시간을 공부한다고요? 글쎄요. 제 생각에 온전히 2시간을 100% 다 공부를 하긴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저것 준비할 것도 있고, 딴짓을 할 수도 있고, 딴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공부를 하다 보면 흐름이 또 막힐 수도 있고. 그러면 결국에는 아이는 하루에 2시간 공부한 거예요. 최대. 본인 스스로. 예. 그리고 그것조차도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주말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몰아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복습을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복습을 바로바로 하지를 않으면요, 학습 효율이 상당히 떨어져요. 그날 공부한 것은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그날 이해가 안 됐던 거는 다시 한번 고민을 하면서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근데 그럴 만한 시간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주말로 미루게 된 거잖아요. 그런데 주말에 가서 공부를 했을 때 그게 온전히 기억이 그대로 상기가 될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더 비효율적인 학습을 하게 되는 거고, 더더군다나 또 몰아서 공부를 하게 돼요. 그러면 더 효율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하위권 학생들은 계속 하위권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결국에 하위권 학생들은 이걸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학생만을 탓할 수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학생을 탓하려면 우선은 공부 의지가 없다라고 하면 공부할 마음이 없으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아 그래 그러면 안 되지 뭐 이런 식으로라도 잔소리를 할 수가 있는데, 공부 의지를 불태우고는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안 된다라는 거예요. 현 상황 자체가요. 그러면 이런 애들은 어떤 게 필요합니까? 듣는 공부요? 보는 공부요? 아니요. 얘네들 맨날 인강 듣고 학원 다니고 그러면서 쳇바퀴 돌리듯이 막 돌아가요. 예, 그러다가 또 아우 좀 잘하는 학생들이 다니는 학원 또 찾아보고, 아니면 본인한테 맞는 학원을 또 찾아보다가 여기저기 배회를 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제 말이 틀린가요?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하위권 학생, 대다수의 학생들이지만 그게 상위권 학생도 마찬가지지만 하위권 학생들은요, 가르치는 선생님 탓을 하시지 마시고 그냥 차라리 본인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 가지 의견을 제시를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아, 그러면 그래, 공부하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했어. 그래서 학원을 끊었다고 했어. 그랬는데 더 공부 안 하던데? 그건 왜 그러냐면 공부 습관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되는 거죠. 학습 시간을 더 늘리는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학원 시간을 조정을 했거나 아니면 학원 수를 줄였다라고 했을 때 그 남는 시간 동안 아이가 공부를 하지 않는다. 아, 그러면 그건 아이 탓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아이의 습관을 잡아주면 돼요. 그때부터는요. 자, 그러면 이제 제 입장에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저 학원을 하고 있죠. 근데 제가 예전에 포스팅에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전 지금까지 단과 수업을 지금도 하고 있지만 예전에 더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그때도 솔직하게 다 말씀드렸어요. 단과 수업의 가장 최고의 장점은 시간 효율이라고요. 동일 시간에 학생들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동일한 수업으로 시간 효율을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물론 제가 수업이 많았기 때문에 제 삶의 질적인 면에서는 그만큼 또 많은 스트레스를 받기는 했지만, 뭐 1시간, 2시간 수업을 하는데 한 반에 최소 그래도 50명, 60명, 70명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수익이 꽤나 짭짤하거든요.
근데 제가 왜 코칭 수업을 했을까요? 코칭 수업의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장점 중에 하나는 애 자체를 공부하는 시간을 학원 내에서 확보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학원에서 자습을 시키는데 자습을 시키면서 계속 문제를 풀게 하고 채점을 하고 틀린 걸 고치게 해요. 그 자리에서요. 그럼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런 게 제일 잘 되려면요. 시스템적으로 되게 구축이 잘 되어 있어야 돼요. 선생님들도 가이드대로 하라는 대로 규칙적으로 루틴을 만들어서 이렇게요. 근데 이제 제가 학원의 시스템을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되게 냉정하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뜻입니다. 하위권 학생들에게 정말 필요한 학습이 뭔지에 대해서요. 과연 그 학생들이 단과 수업을 듣고 인강을 듣는다고 해서 성적이 오를까요? 쉽지 않아요. 네. 왜냐면 하위권 학생들은 실력 자체를 또 높여야 되잖아요. 실력을 높이려면 본인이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를 해줘야 되는데 시간을 줬더니만 또 제대로 공부를 하지를 않아. 예, 그래서 만든 게 코칭 수업이에요. 제가 만든 시스템이에요. 필요해서 만들었어요. 더 이상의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코칭 수업을 들으면서 단과 수업도 듣는 학생이 있느냐? 있어요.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둘을 섞는 경우도 있어요. 하나를 아싸리 그냥 제외를 하는 친구도 있어요. 단과 수업만 듣는 친구가 있어요. 코칭 수업만 듣는 친구가 있어요. 일주일에 한두 번을 와가지고 질문을 해결하고 가는 학생도 있어요. 그거는 차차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좀 말씀을 또 드려보는 것으로 하고요. 지금은요, 제가 어떻게 하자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얘네들의 하루 일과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하루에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천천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남의 집 아이 구경할 필요가 없어요. 잘하는 아이 구경할 필요가 없어요. 선배 학부모들 이야기 들을 필요 없어요. 참고해봐야 적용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애한테 집중을 해서 애한테 필요한 게 뭔지에 대해서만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저는 이게 좀 화가 나요, 사실은요. 예.
네, 여기까지 설명을 좀 드리는 것으로 하고요. 제가 또 계속 시간 되는 대로 지금처럼 제 방에서 말씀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좀 찍으니까 좀 괜찮긴 하네요. 그래도 편하게 찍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예, 자주 찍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